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 완전히 상반된 두 가지 시나리오가 동시에 제기되고 있는 특별한 날입니다. 이 비트코인이 2024년 말과 유사한 패턴을 보이면서 50% 추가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한편, 한쪽에서는 고래들의 50억 달러 규모 매도 준비설이 돌고 있습니다. 이처럼 상반된 시그널들이 동시에 나타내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암호화폐 트레이더 갤럭시의 50% 상승 시나리오부터 연말 20만 달러 베팅의 실체까지 현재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핵심 요소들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나 고래들의 실제 움직임과 개인 투자자들의 대응 패턴을 통해 우리가 사이클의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 정확히 파악해보고 각종 호재들이 실제 가격에 미치는 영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들은 현재 혼란스러운 시그널들 속에서 본질을 꿰뚫는 이 통찰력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라면 기대와 불안의 공존 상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XRP가 SEC와의 소송 종료 소식 하루 만에 11.4% 급등하며 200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을 보면 여전히 시장에는 충분한 유동성과 상승 의지가 존재합니다. 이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전용 은행 설립 발표, 펀더멘탈 글로벌의 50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 재무 전략 등 기관들의 적극적인 암호화폐 채택 소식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암호화폐 트레이더 갤럭시가 제시한 50% 상승 시나리오의 핵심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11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인 73,800달러를 돌파 당시의 움직임을 분석해 보면 처음에는 저항 추세선을 돌파했지만 이후 지지선으로 재테스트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재테스트가 성공하면서 본격적인 가격 발견 단계가 시작이 되었고, 이 결과적으로 7만 달러에서 10만 8천 달러까지 54%가 넘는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이 2024년과는 완전히 동일하지 않다라는 점도 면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노란색 형광펜 보시게 되면 현재 추세선이 하락이 아닌 상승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관세 정책과 같은 거시 경제적 역풍이 위험자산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를 지속적으로 좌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부 요인들이 2024년 당시보다 훨씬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갤럭시의 분석을 뒷받침하는 긍정적인 기술적 지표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붉은색 형광펜을 보시게 되면 이 과거 가격 비교를 통해 분석해봤을 때 비트코인이 올해 초 사상 최고치 달성 후에 30% 가격 폭락을 겪었던 상황을 그대로 반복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이는데요. 특히 지난 1월에 도달한 10만 9,300달러의 정점이 현재 궁극적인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 매우 고무적입니다.
이런 긍정적 신호들과는 별개로 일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연말 20만 달러, 비트코인 20만 달러에 대한 공격적인 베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2월 26일로 예정된 88억 달러 규모의 연말 옵션 만기를 앞두고 만약 비트코인이 20만 달러를 돌파한다라면은 10억 달러 이상의 콜 옵션이 행사 가능해집니다. 현재 콜 옵션 미결제 약정 규모가 645억 달러로 풋 옵션의 236억 달러를 크게 웃돌고 있어서 표면적으로는 강세 심리가 우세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공격적인 콜 옵션 베팅의 실제 의도를 들여다보면 단순한 급등 기대와는 거리가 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블랙숄즈 모델에 따르면 20만 달러 콜 옵션의 성공 확률은 3% 미만에 불과한 반면에 14만 달러 콜 옵션은 약 21%의 성공 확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전문 트레이더들은 종종 이러한 공격적인 콜 옵션을 콜 대각 스프레드나 역콜 butterfly 같은 정교한 전략의 일환으로 활용한다라고 합니다. 흥미롭게도 예측 시장 폴리마켓에서는 연내 비트코인 20만 달러 돌파 확률을 여기 보시면 13%, 네, 13%로 보고 있고 25만 달러 돌파는 6%, 100만 달러는 2%로 보고 있습니다. 옵션 시장이 제시하는 이 3% 미만보다는 상당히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차이는 두 시장의 참여자 구성과 거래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예측 시장은 단순히 상대적으로 베팅인 반면에 이 옵션 시장은 복잡한 hedging 전략이 포함되어 있죠. 이런 가운데 XRP는 SEC와의 소송 공식 종료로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리플과 SEC가 남은 모든 항소를 취하하면서 XRP가 미국 내에서 공개 거래소 판매에 한해 증권이 아니라는 법적 지위를 확실히 확보했습니다. 이로 인해 24시간 동안 11.4% 급등해서 3.33달러를 기록했었고 시가총액은 1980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이 XRP의 성공적인 규제 해결은 다른 기관들의 암호화폐 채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나스닥 상장사 펀더멘탈 글로벌이 최대 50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 계획을 발표하며 이더리움을 핵심 재무자산으로 편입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동안 디지털 자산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었던 전통 금융기업이 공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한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더 나아가 엘살바도르는 세계 최초의 비트코인만을 다루는 은행 설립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부켈레 대통령의 비트코인 전략을 한층 더 강화하는 이번 구상은 금융 소외계층이 전체 인구의 약 70%에 달하는 상황에서 금융 접근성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현재 엘살바도르의 국가 비트코인 보유액은 7억 4,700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상자산 정책에 대한 이 변화도 가속화시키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중앙은행이 특정 조건을 지키는 한 가상자산 합법화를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안드리 피시니 NBU 총재의 경우는 가상자산이 결제수단으로 사용되거나 통화정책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라는 조건을 제시했는데요.
이런 긍정적인 소식들과는 이제 또 대조적으로 크립토퀀트의 애널리스트 아랍체인이 제기한 고래들의 대규모 매도 준비 신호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경고입니다. 지난 7월 말 이후에 고래들이 40억에서 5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바이낸스로 이체한 패턴이 발견되었는데, 이는 과거 하락 전환 직전에 나타났던 신호와 동일합니다. 이 고래의 대규모 거래소 입금은 일반적으로 매도를 준비하는 시그널로 간주가 되죠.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고래들이 이 매도를 준비하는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 활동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전형적인 사이클 후반부의 모습인데, 이 스마트 머니가 빠져나가는 동안 리테일 투자자들이 추격 매수에 나서는 패턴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활동 증가는 단기적으로는 가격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최근 몇 주간의 이 강한 매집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뚜렷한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은 지난 7월 14일 기록한 이 사상 최고가 12만 2054달러 이후에 강세와 약세의 줄다리기를 이어가며 박스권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은 11만 1,800달러에서 지지를 받고 11만 6,950달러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이 기술적 관점에서 비트코인이 11만 6,900달러 저항선을 상향 돌파할 경우에 단기 목표는 12만 100달러로 설정이 됩니다. 이 아랍체인의 경우는 이 비트코인이 현재 분배 국면에 진입했음을 진단을 했습니다. 이 분배 국면이라는 것은 스마트 머니가 보유한 물량을 시장에 내놓기 시작한 단계인데 일반적으로 상승 사이클의 종착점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에는 가격이 횡보하는 동안 거래량이 증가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가 늘어나는 특징을 보입니다. 갤럭시가 발견한 또 다른 흥미로운 패턴은 이 스윙 저점과 관련이 있다라는 건데, 가장 최근인 지난 1일 비트코인이 11만 2천 달러 아래로 잠시 하락했던 움직임을 살펴보면 지난 4월과 6월에 스윙 저점이 나타났을 때와 유사한 모습을 보입니다. 당시 두 경우 모두 바닥을 형성했지만 재검토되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도 이 같은 패턴이 나타날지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몇 주 동안의 변동성 감소 후에 결국 방향성을 선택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변동성이 크게 줄어든 후에는 강한 방향성 돌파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문제는 그 방향이 위인지 아래인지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점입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고래들의 매도 압력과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압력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서 더욱 예측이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런 기술적 분석과는 별개로 거시경제적 요인들도 비트코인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관세 정책과 미중 무역 전쟁 재점화 가능성은 위험자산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를 악화시킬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특히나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재점화시킬 경우에 연준의 통화 정책 방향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모니터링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XRP 이제 소식 발표 직후에 바이낸스에서의 XRP 거래량이 172% 증가했습니다. 이 172% 증가했다라는 건 단순한 호재 반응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는 규제 명확성이 확보된 자산의 이 시장의 갈증을 보여주는 사례인데, 다른 알트코인들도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될 경우 비슷한 폭발력을 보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리플은 당초 요구된 20억 달러의 벌금 대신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으로 사건을 마무리했었죠. 이 시장에서는 블랙록이 XRP 기반 ETF를 출시할 수 있다라는 루나다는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 시장에서는 블랙록이 XRP 기반 ETF를 출시할 수 있다라는 루머까지 퍼지며 투자 심리를 더욱 자극시키고 있습니다. 비록 아직 공식 발표는 없는데 XRP가 미국 법원에서 증권이 아님을 인정받은 이 첫 번째 알트코인이라는 점에서 ETF 출시의 법적 기반은 마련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기술적으로 XRP는 3.33달러 피보나치 저항선을 돌파했고 RSI는 61.53으로 추가 상승 여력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펀더멘탈 글로벌의 50억 달러 이더리움 재무 전략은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채택 흐름을 보여주는 이제 중요한 사례입니다. 회사는 SEC 서류에서 이더리움은 디지털 금융의 기반이자 스테이블 코인, 탈중앙화 금융, 토큰화 자산의 주요 결제 레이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장기적인 이더리움 보유를 통해 기업 재무 규모를 확대하고 주당 보유 이더리움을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이 펀더멘탈 글로벌이 단순한 보유를 넘어 staking 그리고 restaking, liquid staking 등 블록체인 기반 수익 창출 도구와 다양한 DeFi 프로토콜을 활용해 수익률과 자산 성장을 극대화할 계획이라는 겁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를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닌 수익 창출 도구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전용 은행 설립은 국가 차원에서의 암호화폐 금융 인프라 구축이라는 점에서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이제 이 은행은 민간 투자 은행 형태로 운영될 예정인데 최소 5천만 달러의 자본금과 2명의 주주가 필요합니다. 비트코인 지지자인 맥스 카이저와 캐시 우드는 이번 구상이 엘살바도르 경제를 견인할 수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가상자산 합법화 논의는 전시 상황에서도 디지털 자산의 중요성이 인정받고 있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피시니 총재는 합법화가 가상자산 시장의 비공식 영역을 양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면 이상적인 해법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6월에는 NBU가 가상자산을 외환 보유액에 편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안이 의회에 제출되기도 했는데요. 다시 고래들의 움직임으로 돌아가면 40억에서 50억 달러 규모의 바이낸스 이체는 단순한 이 수치로만 봐도 상당한 매도 압력을 의미합니다. 아랍체인은 이 흐름이 시장 전반의 상승 모멘텀을 약화시킬 수 있다라고 봤고 추가 하락 리스크를 키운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런 패턴이 나타난 후에 대부분 상당한 조정이 뒤따랐기 때문에 결국 가볍게 볼 만한 신호가 아니다라는 거죠.
현재 비트코인이 11만 1,800에서 11만 6,900달러의 박스권에서 벗어나는 방향이 향후 중기 트렌드를 결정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 상단 돌파에 성공한다면 갤럭시의 50% 상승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 있겠지만 하단이 무너질 경우에 10만 7,500달러까지 추가 하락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고래들의 대규모 매도가 시작될 경우에 하단 이탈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과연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까요? 먼저 고래들의 움직임과 개인 투자자들의 행동 패턴이 완전히 상반되고 있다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스마트머니가 이익 실현에 나서는 시점에서 추격 매수에 나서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전략입니다. 이 변동성이 줄어든 상황에서는 명확한 돌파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앞으로 몇 달간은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과 각국의 규제 환경 변화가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관찰해야 할 시점입니다. XRP의 성공 사례가 다른 암호화폐들의 규제 명확성 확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동시에 무역관세와 같은 거시경제적인 요인들이 전체적인 위험자산 투자 심리를 악화시킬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상호작용하면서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될 겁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재 시장은 상당히 복잡한 국면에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갤럭시의 50% 상승 시나리오가 실현될 가능성이 있지만 고래들의 대규모 매도 준비와 거시경제적 불확실성이 상당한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XRP나 엘살바도르 같은 개별적인 호재들은 분명히 긍정적이지만 전체 시장의 흐름을 바꿀 만큼 강력한 것은 아닙니다. 결국 비트코인이 현재 박스권을 어느 방향으로 벗어나느냐가 핵심적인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오늘 분석해본 내용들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지금 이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매우 미묘한 시점에서 있습니다. 이 갤럭시의 낙관적 시나리오와 아랍체인의 경고 신호, 각종 호재들과 거시경제적 우려사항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상황이죠. 이럴 때일수록 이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와 신호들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몇 주간 비트코인이 박스권을 어느 방향으로 돌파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